매년 그 설립주일이 있고 설립감사 혹은 절기가 있는데, 우리가 절기를 설립 기념일을 지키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이렇게 설립감사 예배를 드리는가? 설립주일을 지키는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나 사랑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하여 주신 사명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설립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103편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리고 우리 앞에 프랑카드에도 붙어 있죠. 주제 성구시 시편 116편 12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여러분, 은혜에는 사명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 은혜 감사하구나. 그리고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그 주신 은혜, 한량없는 은혜, 한없는 은혜, 그 은혜를 마음에 담고 이 땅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 지난주에도 주부 칼럼을 통해서 10가지 감사, 설립 4주년을 맞이하면서 10가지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해 주신 은혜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따라서 오늘날 우리가 이 공동체, 교회를 사랑한다, 그 말은 주님을 사랑한다. 또 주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옆에 있는 지체 성도를 사랑한다는 말씀과 똑같습니다. 잘못된 신앙을 가진 분들은 교회 사랑, 주님 사랑, 성도 사랑 따로따로 생각합니다. 나는 주님은 사랑하지만 교회는 안 사랑해. 또 난 교회는 사랑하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들 싫어나 성도 안 사랑해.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주님 사랑은 곧 교회 사랑이고 교회 사랑은 곧 성도 사랑. 따라합시다. 주님 사랑, 교회 사랑, 성도 사랑. 이건 서로 유기적 관계죠. 따로따로가 아니라고 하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4년간 혹은 뭐 1년이든 이 교회를 사랑한다, 이건 주님 사랑한다는 고백이었던 표현인 겁니다. 따라서 교회를 사랑하는 자에게 시편 128편 5절 6절 보면은 세 가지 복을 약속합니다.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이런 세 가지 복을 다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여기 세 가지 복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온이라는 말, 여기 교회 공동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형통의 복을 주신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 말은 자손들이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바로 평안의 복을 주신다.
말씀 듣는 우리 흩가족 여러분, 정말 형통의 은혜, 또 자손들이 잘 되는 복, 또 평강이 불안 시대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한다면 주님이 피 흘려 값주고 산 이 공동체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 사랑, 교회 사랑, 성도 사랑 따로따로가 아니라는 거지요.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공동체 사랑하는 것을 보면 알 수가 있고, 옆에 있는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는 거, 이웃 사랑하는 걸 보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교회 가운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정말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 훌륭한 교회가 있지만 그렇지 못한 공동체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안디옥 교회, 제가 설립 기념 때마다 이 안디옥 교회의 예를 많이 듭니다. 혹 저희 교회 이름을 보고 목회자들이나 주변 분들이 왜 교회를 흩어진 교회로 지었습니까? 왜 흩어지는 교회입니까? 하필이면 바로 이 흩어지는 교회, 흩어진 교회는 제가 어디서 만들어냈다기보다는 바로 이 안디옥 교회가 흩어진 사람들이 모인 교회고, 흩어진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사람들이 모여서 안디옥 교회를 이루게 된 겁니다. 우리 교회의 그 발자취를 보면은 이제 1988년도 1월에 시작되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캐치프레이즈가 보면은 배우고 가르치며 행하는 교회. 그 미도 상가에서 시작된 88년도 1월, 정말 유난히 추웠던 겨울이었어요. 인터넷으로 그 당시에 날씨를 검색해 보면은 보통 영하 11도, 12도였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세 명의 형제들과 더불어 이 교회가 시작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저와 함께한 그런 우리 권사님 또 집사님들이 여기에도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두 번째 보면은 이제 우리 두 번째 우리 교회 그 비전이 보면은 평신도를 지도자로 세우는 교회, 그 다음에 소그룹 중심으로 성숙해 가는 교회. 이제 88년도 1988년도에 시작된 게 98년도 이제 신원당 마을로 대명상가로 오면서 거기에 이제 두 가지 비전이 이렇게 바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 교회 주신 비전이 이제는 모이는 교회에서 이제는 흩어지는 교회. 그러니까 88년도 10년이 지나면서 이제는 소극 성수해 가는 교회, 평신도 지도를 세우는 교회. 근데 세 번째는 또 10년 지나지 않 2008년도 그러면 이제 화평교회가 20주년 되는 때, 그때 또 비전은 이제 모이는 교회에서 이제는 흩어지는 교회로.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제 20주년 때 그 캐치프레이즈가 뭐냐면은 이제는 모이는 교회에서 흩어지는 교회로 되자 해서 그 당시에 이제 선교사 이제 두 분을 파송했습니다. 오늘 일부 예배 때도 참석하신 분이지만 이정환 선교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북한 선교를 위해서 중국 땅에 안청수 선교사님을 파송하면서 20주년 때 2008년도의 비전이 바로 이제 모이는 교회에서 흩어지는 교회.
근데 참 신기하고 놀라운 것은 꼭 보면은 10주년을 주기로 해서 일관성 있게 비전들이 제시가 되고 또 10주년 되면서부터 10년 지나면서 변화, 근본적인 것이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 비전 속에 업그레이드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비전을 새롭게 다지고 또 변화를 주면서 어느 시기에 그렇게 비전이 바뀌어졌는가. 꼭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10년을 주기로 해서 뭐 의도성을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그때는 교회가 가장 부흥되는 때였습니다. 가령 이제 미도상가에서 이제 사역을 하고 대명상가로 오면서 그 당시에 상가 교회지만은 매년 100명 이상의 성도들이 등록을 했습니다. 저는 원래 이 교회 숫자의 목표를 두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 주님이 세우셨던 교회, 본질의 교회, 이런 쪽에 역점을 두었는데 이 신원당 마을이 있어가면서 교회가 너무나 포화 상태에 있는 거죠. 주일날이면 주차장으로 너무 난리가. 그래서 세 번째로 간 곳이 바로 이제 그 화정지구에 이제 화평교회당이 건축하면서 2008년도에 교회당 짓고 나서 한 해 200, 300명씩 등록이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때 이 고민이 되는 거죠. 교회가 커갈수록 저 나름대로는 고민이 되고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그때 제가 지금도 그런 부분은 변함이 없습니다. 비전은 고민 속에서 탄생이 된다. 고민 속에서 어떻게 하면 교회를 크게 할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많이 성장시킬까? 그런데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정말 교회다운 교회를 세울까? 어떻게 하면 주님이 세우셨던, 주님이 디자인하신 그런 교회를 세울까? 그런 속에서 비전이 이렇게 새롭게 다져지고 또 새롭게 이렇게 세워지고 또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평생 여러분과 함께 목회의 세 기둥이 있습니다. 목회의 세 기둥이 뭐냐? 사람을 세우는 이 화면에 보는 것처럼 제자훈련사. 이건 개척 초기부터 지금까지 36년 동안 1988년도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그리고 이제 제자훈련을 기초로 한 가정교회도 1998년도 지금까지 26년 동안, 또 보면 이것도 역시 10년을 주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2008년도에 이제는 모이는 교회에서 흩어지는 교회, 이제 보면 36년, 26년, 또 그 다음에 16년, 꼭 보면 10년 차식으로. 근데 혹간에 어떤 분들은 우리 교회 분위기나 제 목회 철학을 모르는 분들은 제자 훈련하다가 안 되니까 가정교회하고, 화면에 계속 한번 띄워주셔야 합니다. 또 가정교회다 안 되니까 흩어지는 교회, 선교적 교회, 이렇게 전환이라는 말을 저는 굉장히 싫어요.
전환이 아니라 이 세 가지는 본질적인 그런 교회고, 또 바로 이건 서로 유기적 관계에 있는 거. 우리가 현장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흩어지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지만 흩어지는 교회만 집중하고 있습니까? 사람 세우는 제자훈련 사역, 또 공동체성을 지향하는 가정교회 소그룹 사역. 오늘 또 화면에서 이제 4주년을 맞이하면 인터뷰할 때 아, 가정교회가 좋다, 가정교회가 좋다, 가정교회가 좋다. 이 세 가지는 유기적 관계. 그래서 제가 자주 여러분과도 또 목회자들이나 신학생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다시 목회해도 지금처럼 목회할 것 같다. 지금처럼 목회할 것 같다는 말은 사람 세우는 제자훈련 사역, 공동체성을 지향하는 가정교회 소그룹, 그리고 흩어지는 선교적 선교지향적인 공동체. 왜 다시 목회해도 지금처럼 하려고 하는가? 아, 이렇게 하니까 교회가 평안하고 사람도 많이 모이고 교회도 커지고 그래서가 아니라 바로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본질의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확신 때문에 다시 목회해도 지금처럼 할 것 같다는 거죠. 본질적인 그런 목회, 우리 주님이 가르친 성경의 원리와 방법대로 목회하려고 몸부림친다는 거죠. 여러분과 함께 말이죠. 그리고 나타나는 열매, 그렇게 목회 제대로 하지도 못해도 또 그렇게 하려고 함께 나아가는데 하나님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나 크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과 함께 30년 목회하면서 절실히 깨닫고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목회해도 지금처럼 할 것 같다. 또 한국교회 많은 세계교회 지도자들이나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들에게 이 본질의 목회, 여기에 목숨을 걸라. 목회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원리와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허드슨 테일러가 한 말을 참 너무 좋아합니다. 그 넓은 광활한 그 중국 대륙을 복음으로 불태웠던 이 허드슨 테일러가 한 말이 어떤 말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충분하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다 채우신다는 거죠. 저나 여러분들이 목회 사역이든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 나라 그 영광, 하나님의 영광 그 나라, 그리하면 우리에게 물질이 필요하다면 물질도 주시고, 또 필요한 공간이 필요하다면 공간도 주시고, 또 예산이 필요하다면 예산도 누구를 통해서 채우신다. 이 사실을 저는 여러분과 함께 목회 현장에서 30년 목회하면서 절실하게 경험을 했습니다. 바로 이 목회의 세기도, 다시 목회해도 지금처럼 할 것 같다. 특별히 이제 제가 32년의 사역을 마치고 2019년도 11월에 이 5가지 이렇게 나름대로 6가지 비전을 메모해 놓은 게 있어요. 공적으로는 4대 비전을 이제 우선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앞으로 5년, 이제 앞으로 이제 2020년 1월부터 이제 흩어진 교회를 하게 되면은 먼저는 이 4대 비전을 이룬 일에 집중해야 되겠다. 같이 가는 식구들과 새로운 식구들과 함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디아스포라 카페라는 말은 이 지금 디커피라고 했지만 이미 오기 전에, 입주 전에 이 지역이나 세상 속에 또 학생들이나 젊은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흘러보내는 수단으로서 이런 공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바로 이 디아스포라 카페를 꼭 좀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단독 선교사 파송을 좀 해야 되겠다. 또 선교관을 준비해야 되겠다. 흩어지는 교회. 그리고 이제까지 30년 목회하면서 숫자를 한 번도 목표를 두지 않았지만 앞으로 5년이 지나면 코로나 시기 올 줄도 모르고 그냥 몇 명이 됐으면, 이거는 여러분에게 밝히고 싶지 않아요. 비밀이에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여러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 메모해 놓은 거냐, 언제 계획 세워 놓은 거냐면 정확하게 2019년 11월 27일 날 제가 메모해 놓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4년을 돌아오면은 3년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이 4대 비전 얼마나 힘있게 지금 이루어졌고 이루어져 가고 있고 이루어질 것입니까? 또 카페 여러분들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은 저거 한다고 제가 내놓으니까 막 계속 당연히 제발 제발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저는 속으로만 기도했는데 여러분도 알잖아요. 원치 않은 이야기 어느 한 분이 참 귀한 헌금을 통해서 이런 일이 시작이 되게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이 화면에 이렇게 한번 띄워주십시오. 보면 또 선교관도 여러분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흩어지는 교회, 제가 여덟 번째, 제가 아홉 번째로 나왔지만 마음 가운데 이것만큼은 안 할 거야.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원치 않게 정말 또 이렇게 김영준 목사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참 파송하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런 고백을 여러분과 여러분 앞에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정말 오늘 본문에 오면은 안디옥 교회 같은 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입니다. 얼마나 이 교회가 첫 번째 1절에 보면은 아주 훈련된 일꾼이 많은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이 교회는 보면은 무엇보다도 선교 지향적인 공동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바울과 바나바를 세계 선교를 위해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역량이 갖춰 준비가 된 이 두 지도자를 세계 선교를 위해서 파송합니다. 그리고 11장 26절에 오면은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인정을 받았던지 우리 뭐라고 표현합니까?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1년간 모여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는 말은 세상 속에 우리 교회 캐치프레이즈대로 영향을 주는 그런 교회였다는 거죠. 세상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교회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그냥 우리끼리 내부 지향적인 교회, 물론 2차적으로는 그럴 수도 있죠. 밖으로 흘러가는 그런 교회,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런 교회, 이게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자기들끼리만 좋아하는 교회가 아니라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이 세상 속에서도 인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47절에 오면은 예루살렘 교회도 그랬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이런 교회를 우리는 만들려고 이 자리에 이곳으로 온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돼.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모델은 안디옥 교회입니다. 흩어진 화평교회 모델 뭐냐? 안디옥 교회라는 거. 안디옥 교회가 세 가지 측면에서 아주 훌륭한 교회, 건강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훈련된 일꾼이 많은 교회. 뭐 건물이 웅장하고 많이 모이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청중들만 많이 모인 교회가 무슨 종교인들만 많이 모인 교회가 무슨 좋은 교회입니까? 훈련된 그 나라를 위해, 그 영광을 위해, 복음을 위해 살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모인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우리 흩어진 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그러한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 그 영광, 그 복음을 위해, 남을 위해, 이웃을 위해 살아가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인 교회, 예수님 닮은 사람, 어떻게 하면 그 나라를 위해, 어떻게 하면 그 영광을 위해, 어떻게 하면 그 뜻을 위해, 어떻게 하면 남을 위해, 이웃을 위해 살아갈까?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인 교회가 좋은 교회인데 안디옥 교회가 그런 교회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앞으로도 4주년을 맞이하면서 이런 교회를 만들어간 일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한 교회, 주님이 세우셨던 그런 교회인 것입니다. 2008년도 20주년 때, 그때 캐치프레이즈가 뭐였다고 그랬습니까? 모이는 교회에서 흩어지는 교회, 2020 비전이. 근데 그때 제가 그럴 줄 몰랐어요. 제가 저 캐치프레이즈를 만들어 놓고 제가 나올 줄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다음 그 화면을 보면은 그때 그 축제 그 순서지입니다. 이제는 모이는 교회에서 와보니까 2020 비전.
근데 그때 이제 그 미디어 팀에서 그러니까 지금부터 몇 년 전, 2008년이면 16년 전에 미디어 팀에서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지금 화면 보면 너무 흐리고 한물 같지만 이 설립 4주년을 맞이 한 번 정도는 우리 성도들에게 좀 틀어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좀 잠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번에 이렇게 흩어진 교회 형제 부부들 이렇게 20분을 이렇게 모시고 제가 이렇게 수련회를 갑니다. 부부 수련회. 저 미국의 그 팀 켈러 목사님, 그분 얼마 전에 이제 하나님 부름을 받아갔지만 이렇게 형제들 교회를 충전시키고 또 업그레이드 해주는 일에 참 집중하는 분이었어요. 그리고 또 싱가포르에 보면 에드먼드 첸이라고 하는 목사님, 제자훈련의 대가로 알려진 분인데 그분 역시도 조기 은퇴하고 형제 교회들 돌보는 일. 저 자신도 좀 부족하지만 이제 우리 화평교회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흩어진 형제 부부들 같이 이렇게 전에도 인도네시아 이렇게 다녀오고 같이 또 우리 교회와 화평교회의 지원과 협력으로 또 내일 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옛날 부목사 시절에 우리 교회에서 준비된 그 수양관 이 콘도에서 이제 그 수련회를 갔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교회가 흩어지는 교회로서 힘있게 세상 속에 영향력을 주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세워나간 일에 힘을 다하여 수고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이제 교회가 커져감에 따라 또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교회들마다 보면은 고인물이 되고 화석화되어져 가고 이런 현상, 제도화되어져 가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변질되어져 가고.
정말 진정한 교회는 안디옥 교회와 같이 흩어지는 선교적 공동체가 되어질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비전은 고민 속에서 탄생이 된다. 비전은 고민 속에서 탄생이 된다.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 이 시대에 주님이 찾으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안디옥 교회와 같은 그런 교회. 난 여러분들과 그런 교회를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본질을 붙잡으라. 본질. 이 본질을 붙잡으라. 본질이 뭡니까? 성경의 원리와 방법대로. 이 본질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 저는 목회자로 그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당을 크게 짓는 것보다 또 성도들을, 식구들을 많이 모으게 하는 것보다 제일 힘든 일이 바로 본질을 지켜나가는 거다. 성경의 원리와 방법대로. 오늘날 얼마나 세속주의가 교회 안에 판을 치고 있습니까? 인본주의. 이런 시대 속에서 성경의 원리와 방법대로 살아가고 또 목회하는 것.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또 반드시 이루어진다. 전 여러분과 함께 목회 36년의 그 사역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실감 있게 느꼈습니다. 그래 또다시 목회에도 여러분과 함께 지금처럼 목회할 것 같다. 우리 모두가 단 한 번뿐 인생, 정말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안디옥 교회 같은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일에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그런 은혜가 오늘 말씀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